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소다예요. 제가 오늘은 카메라를 하나 장만했는데 어떤가요? <laughs> 여태까지 제가 핸드폰으로만 찍다가 좀 화사하고 예쁘게 좀 나올 만한 카메라를 찾다가 이제 알게 돼서 이렇게 장비를 좀 구비를 해봤는데, 제가 카메라를 되게 여러 번을 사봤거든요. 유튜브 초창기에 제가 찍었던 거는 물론 핸드폰도 있었지만 그 소니 6400 알파인가? 그거를 처음에 구매를 했었어요. 유튜브들이 많이 사용한다고 해서. 그래서 그걸 막상 딱 찍었더니 너무 뭔가 약간 혈관이 비추는 듯한 그런 이상한 푸르딩딩한 색감에 너무 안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한 일주일 만에 다시 되팔았어요. 그리고 나서 또 했던 게 캐논의 200D2 그걸 했었는데, 그거는 이제 좀 방송용으로 같이 쓰려고 했었는데 그것도 색깔이 좀 약간 누리끼리한, 뭐랄까 안 이쁘더라고요. 색깔이 좀 누리끼리하고 좀 제가 원했던 그런 선명도가 나오지 않아서 그것도 한 달 썼나? 그리고 또 다시 되팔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핸드폰으로 계속 사용을 했었어요. 두세 달 전쯤에는 제가 썼던 핸드폰이 갤럭시 S21 울트라. 그 울트라 핸드폰들이 화질이 되게 좋고 거의 이제 사진용으로 나온 게 많아가지고 울트라를 계속 썼었거든요. 그리고 노트 10, 노트 20까지 써보고 나서 이번에 또 새로 했던 게 갤럭시 21 울트라. 최근 영상들은 갤럭시 21 울트라로 계속 촬영을 했었어요. 이번에 캐논 카메라를 다시 한번 해가지고 이번 캐논 카메라는 캐논의 EOS rp? 이거로 산 거고요. EOS rp. 렌즈가 바디보다 비쌌던 것 같아. 그래서 렌즈는 제가 몇 밀리인지를 잘 몰라가지고 이런 거를 잘 몰라서 그냥 사진을 찍어서 올려놓을게요. 그래서 렌즈 좀 길다라고, 바디보다 렌즈가 더 비싸다. <laughs> 이렇게 장비를 좀 맞춰봤는데 엄청 잘 나오지 않나요? 그 전에 핸드폰으로 찍었던 거랑 많이 다르죠? 이거 카메라를 사고 제가 찍은 지는 한 달? 한 달 정도 됐어, 카메라 산 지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지금 이제 찍는 게 다른 거랑 같이 비교를 하려고 좀 천천히 찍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아이폰 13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아이폰 13과 이렇게 다 같이 비교를 해보려고 울트라 21, 아이폰 13 프로 512메가짜리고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어떻게 잘 나오는지 비교를 해볼게요. 카메라가 약간의 뽀샤시 기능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뽀샤시를 끄면은 이렇게 뽀샤시가 꺼진 상태, 뽀샤시를 킨 상태. 오, 키니까 확 다르죠? 끈 상태, 킨 상태. 거의 지금 뽀샤시를 없애고 난 상태에서 지금 찍으면은 이런 상태. 이게 바로 캐논 EOS rp 가장 비싼 카메라. <laughs> 렌즈랑 바디랑 썼을 때 대략 한 300만 원 정도 들어갔나? 그랬던 것 같아요. 이 현재 상태에서는 이렇게 잡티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게 DSLR 카메라라서 뒤에 아웃 포커싱 다 날아가죠? 예를 들어 제품을 찍는다거나 제품을 찍으면 이렇게 그냥 딱 나오죠. 나중에 또 스트리밍 할 수도 있으니까 그때를 대비해서. <laughs> 그 다음에 갤럭시랑 아이폰을 같이 비교를 해볼게요.
최근에 계속 쓰고 있는 갤럭시 21 울트라 카메라 버전입니다. 어떤가요? 확실히 아까 거 카메라보다는 얘가 조금 더 색깔이 좀 누리끼리 하면서 화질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죠? 전체적으로 물론 따뜻한 색감이라 표현할 수 있겠다. 그래서 항상 편집을 할 때 그 누런기를 잡고 붉은기를 잡거든요. 얼굴을 봤을 때는 좀 자연스럽긴 하지만 이쁘게 나오는 거는 카메라가 아닐까. <laughs> 근데 저는 갤럭시 20 울트라도 써봤잖아요. 근데 20 울트라가 21보다 더 좋은 것 같아요. 20이 훨씬 더 잘 나왔어. 이번에 21이 나올 때 약간 조금 스펙이 다운된 것 같아요. 그래서 21을 사고 많이 후회했어요. 그나마 제가 노트를 10과 20을 다 써봤지만 그래도 울트라가 화질은 제일 예뻐요. 화질을 고민하신다면 울트라가 짱이에요. 그 다음에 아이폰을 볼게요. 아이폰 13 프로입니다. 피부가 자연스럽지가 않네요. 이걸 제가 지금 노출을 최대로 올렸거든요. 그 기본 노출로 하면은 너무 어둡게 나와가지고 노출을 굉장히 높였는데 아까 거에 비해서 얼굴이 되게 빵빵하게 <laughs> 나오는 것 같아. 여기에 뭔가 이렇게 필러 맞은 것 같은 느낌이에요, 얼굴이. 그리고 약간 눈동자나 이런 게 왜 이렇게 선명하지가 않죠? 약간 얼굴이 이렇게 퍼졌어요, 완전. 퍼져가지고 지금 화질 자체에서는 확실히 좋아요. 좋은데 인물로 영상은 별론 것 같아. 사진으로는 되게 괜찮았는데 제가 근데 아이폰 13을 샀던 게 어차피 사진 때문에 산 거여서 사진이 너무 전문가 퀄리티처럼 예쁘게 이렇게 찍을 수가 있더라고요. 이번에 13 프로 이거 512 제가 진짜 되게 겨우겨우 힘들게 구한 거거든요. 제가 원래 이번에 10월 8일 날에 사전 예약으로 돌렸잖아요. 제가 그거를 이제 다른 쪽에서 퀵으로 받았어요. 근데 퀵으로 받는 과정에 그분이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에 누가 훔쳐간 거예요. 그래가지고 퀵회사에서 그래서 보상을 해줬어요. 그걸 어제 보상을 해줬어요. 한 거의 2주 정도 뒤에 보상을 받아가지고 두 번째 아이폰을 된 거예요. 가로수길 애플 스토어 해가지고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사러 왔거든요. 근데 고가의 제품들은 퀵이 굉장히 위험하고 설령 퀵을 했었을 때 퀵 기사분한테 정말 잘 얘기를 해야 돼요. 얘를 두고 자리를 비우면 안 된다. 근데 약간 이 피부색이나 이런 게 왜 이렇게 깨끗하게 표현이 안 되네요. 뭔가 약간 얼룩덜룩? 이렇게 아이폰까지 비교를 해봤어요. 어떤 게 낫나요? 근데 내가 여기서 사진은 아이폰이 낫다는 게 보여드릴게. 사진으로 한번 비교를 해드릴게요. 두 카메라의 화질 차이 보이시나요? 갤럭시랑 아이폰의 이 화질 차이. 아, 양이들 찍는데 가만히 있질 않아가지고 <laughs> 찍기 힘들었어요. 이렇게 영상으로 보면은 너무너무 이쁜 우리 애기들인데 어머머머머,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안돼, 움직이지 마. 안돼, 위험해, 이리와. 오, 우리 이쁜 양이들. 얘는 날라인데 아비시니안이에요. 근데 얌전하게 이렇게 안기질 않아가지고 항상 이렇게 발버둥 치는 우리 아기.
얘가 더 어려요. 아이고, 알았어. 내려줄게, 내려줄게. 첫째인데 유리예요. 근데 여기가 지금 면역력 떨어져서 이쪽 땜빵 생겼어. 너무 이쁜 렉돌입니다. 사진으로는 확실히 아이폰이 낫고 영상으로는 카메라가 낫지만 대체품으로는 울트라가 낫다는 거. 그래서 지금 이 카메라 여기를 이제 세팅을 하면서 조명도 되게 많이 달았어요. 그래서 천장에 조명 2개 달고 옆쪽에 조명 2개 달고 배경 때리는 거 조명 하나 있고 바닥 때리는 거 조명 하나 있고 뒷배경에 조명 지금 4개 있고 <laughs> 이렇게 제가 이제 카메라, 핸드폰 이렇게 좀 예쁜 어떻게 잘 나온지의 차이를 보여드렸어요. 그 다음 영상에서는 카메라를 할지 핸드폰으로 찍을지는 모르겠지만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하죠. <laughs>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